어? 여기 뭔가 있어. 어? 아, 횃불 다 날라갔다, 씨. 목탄! 좋아, 방법은 목탄밖에 없어. 네, 다크샤크님! 오셨네? 어? 네? 동굴이요? 아니, 동굴 아는데요. 일단 좀 고기 같은 것 좀 가지고 가려고. 네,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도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놓고. 그리고 목탄을 구울게. 에? 아, 아. 맞다. 내가 왜 이러냐, 진짜. 일단 아침을 만들어야 돼. 네? 아, 그러니까요. 목재를 깜빡했어. 목재, 목재. 아, 비 소리가 더 크다고요? <laughs> 그러면요. 스피커 좀 낮출 수밖에 없겠다. 네, 좀 괜찮으세요? 아예, 하신 거 같은데. 샤크다크님의 이야기하신 거예요? 샤크다크님에게. 뭐야, 갑자기 발라드로 바뀌었어! <laughs> 갑자기 발라드로 바뀌었다고! 아, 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요? 아! 비제이 다크샤크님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죄송한데요. 일단 좀 목탄 좀 만들고 가게. 다크샤크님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네? 무시라뇨? <sighs> 잠깐만요. 마이크 좀 그럼 크게 할게요. 아, 그니까 님 말은 그거 스피커를 낮게 하고, 스피커를 좀 낮게 하고, 스피커를 좀만 낮게 하고, 그리고 딱, 딱 그거 좀 마이크 소리 좀 올려달라 그거죠? 마이크 소리. 됐나요? 아, 그럼 또 스피커가 나 커진다고. 지금 마이크, 마이크랑 좀 스피커랑 연결이 돼 있어요. 일단 목탄 좀 만들고. 아, 진짜 뒤지겠네, 애들에게. 이렇게 실력이 없는 것이 슬픈 것이었다니. 네. 진짜 첫 번째 서부터, 첫 번째 서부터 그거, 다크샤크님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어? 뭐야, 불고기 나갔어! <laughs> 불고기 나갔다고! 어, 살았다. 어? 작업대도 빠살났다. 작업대도 빠사졌다 해. 어? 아, 뭐야, 내가 아까 나무 육십사 개 다 캐놓은 거 날라갔어!
아, 예. 제가 시작한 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여기 써있잖아요. 비제이 다크샤크님이 첫 번째로 서포터가 되셨습니다. 감사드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음, 착착착착착. 네, 한 번 더 이걸 해드릴게요. 왜 이리 비가 많이 오냐. 빡빡이의 마인크래프트. 아직도 머리에선 빡!
울고 있는 네 어깨를 감싸려다 손을 내려놓고 말았어.
빠바박 땅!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딱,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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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친구잖아, 친구잖아, 친구잖아.
이 머리가 텅텅 비었다고!
나 어차피 너에게 난 그냥 좋은 친구잖아.
뭐야! 뭐냐고, 이게! 뭐야! 뭐냐! 뭐냐고!
다른 그 녀석을 찾아가 때리고 싶었지만 못하잖아, 못하잖아, 못하잖아.
뭐야! 내 머리에서 텅 소리가 나다니! 짰다! 아마도 오늘 한 일곱 시에서 여섯 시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 이상은 난 안 되니까.
슝. 하, 돌이 다 날아가 버렸어. 아! 돌 있네. 돌 있다, 돌. 아, 맞다. 나무 캐러 가야 돼. 나무를 캐러 가자고요. <laughs> 불고기 먹고 싶다. 저도예요. 아, 비 좀 꺼달라고요? 아, 그건 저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치트 좀 가르쳐주세요. 치트 켰으니까. 치트 좀 가르쳐주세요, 그럼.
너의 거절이 난 무서워서 친구조차
아유, 그럼요. 제가 사막으로 이사를 갈까요? 네? 간식이라뇨?
사랑해 널, 사랑해
치트를 가르쳐주세요. 저 하마치 없, 아, 저 그거 한글 패치 없어요.
말을 숨겨.
그냥, 아, 이사를 갈까? 그냥 이사를 가버릴까? 아, 나도 좀, 좀 그런 면이 있긴 한데. 금도끼는 어때요? 금도끼? <laughs> 그래. 이사를 하면 좀 더 웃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사를 하면 내가 또 집지, 네? 아, 그러니까요. 비 안 오는 지역으로 멀리 이사를 가자고요. 이사를 가면 좀 웃길 수는 있겠지.
아, 님들, 아까 제가 저녁에 싸울 때요. 그때, 아, 아, 네. 아, 화면이 느린가 봐. 이제야 금도끼 소리가 나와. 아. 그래도 리방하면 아직 그거 녹화가 끝나지가 않아가지고. 치, 어? 저기 사막이잖아. 저기 사막이야, 사막. 아, 죄송한데요. 지금 딱 끊어버리면 육 분으로 끝나거든요. 지금 녹화가? 그러니까 좀 참아주세요. 뭐야, 여기도 안 와! 아, 어? 님들 보이십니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 어떤 섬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까? 가봅시다! 이렇게 된 거 어제 지금 우리, 아, 아! 그랬다! 아니야, 아니야. 귀찮다. 어, 귀찮아. 아나! 이 게임 때문에 갑자기 귀차니즘이 생겨버렸어. 네, 가볼까요? 보트 만들고. 아! 비제이 다크샤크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추천이 맞나? 아! 추천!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어, 잠깐만. 아. 저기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 다크샤크님 고마워요. 부앙. 충돌한다! 충돌한다! 어? 여기 안 오지, 여기 안 오지, 여기 안 오지? 그럴 줄 알았어.
이렇게
아, 맞다. 칼로 한 방 쳐야 돼. 어, 내 보트.
눈물이 두 뺨 위로
고마워요. 역시 여기는 사막이었어.
그때서야
봐봐요! 내 말 맞잖아요! 하, 힘들어.
가지 말라고 차갑게
하지만 덥네? <laughs> 하지만 더워, 문제는.
외쳐보지만
그리고 여기에 뭐 솔직히 할 게 있겠냐고. 사막에다가 딱 동물도 한 명도 없고. 솔직히 말하면 사막은요, 비는 안 오는데요. 너무 몬스터가 많이 일어나요. 특히 엔더맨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상대를 못하잖아요.
다시 사랑한다 해도 다른 누군가를 만나도
하, 그냥 돌아가자. 짜증난다.
같은 사람 다시
가자. 어, 어, 뭐야?
당신 뭐야! 어, 이렇게 된 것 좀, 그러거나, 그거나 하고 가자, 그거나. 아, 뭐야, 뭐야, 뭐야! 네? 다리공 고고? 아, 엔더맨이요? 저도 그건 아는데. 그래, 강하잖아. 강하잖아요, 그래도. 그러니까 제 말은요, 다리만 공하면 되는 건 아는데, 그런데요, 눈을 안 보면 되는 건 압니다. 그런데, 눈을 안 보고 한 방 때리면 계속 날 공격하잖아. 근데 그게 강하다고요. 철 부츠만 입고 있어서는. 하... 노치는 책 읽, 책 읽기 시작했다. 응, 그런 거였어. 이렇게 된 거. 내가 뭘 좀 구우려고 했는데? 아, 돌로 내가 또 뭘 만들려 했다고! 주르륵, 주르륵. 후, 진짜 짜증나네, 되게. 아, 사람이네. 아, 곡괭이 나 또, 아! 곡괭이 있네? 이렇게 된 거 삼이랑, 오! 잠깐만. 캔 돌로 다시 올라가자. 사랑, 사랑, 사랑. 참, 마크 방송하기 힘드네. 다크샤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서포터. 지우개 하기가 시, 어? 어? 생각해보니까 오늘 마크가 렉이 잘 안 걸리네. 이십칠. 네? 물만두요? 네, 물만두 맛있죠?
오늘 뉴스엔 또 슬픈 사진만 아무렇지 않은 듯 스쳐 지나가는 오늘 밤은
여기도 철은 없는 것 같아. 추천이 벌써 이십사 개나 쌓였어. 일주일밖에 안 했는데. 다크님, 별풍 없으세요? <laughs> 이렇게 된 거 팬클럽까지 없으세요. 물론 재미있으면요. 강제 상황 아닙니다. 여기를 흙으로 메워버리겠어. 얍. 아, 지금 또 지고 있어. 그냥. 아, 어떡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빨리 철을 구해야 돼! 어, 뭐야. 물이 찬다. 부앙. 어? 아, 뭐야! 다크샤크님 나갔어요! 아니, 이럴 수가!
근데 엔도님, 엔도님 왜 그거 말이 없으세요? 참고로 제가 좀 그거 시청하는 사람이 없어서 좀 따로 이름을 불러드리는 거니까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좀 오해하지 않고 악플 좀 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아, 어두워진다. 아이, 그니까요, 엔도님. 그거, 아휴, 왜 채팅이 없으시냐고 해요. 다크샤크님, 나가셨네. 참. 아직까지는 나한테 팬클럽이 없어. 따다다, 타다, 타다, 타다. 아, 뭐야? 어? 설마 이거 쇠고순 아니겠지? 쇠고실리 없어. 역시. 아, 또 상대해야 돼, 애들? 진짜! 저녁이 싫다, 어? 아, 아, 그래. 거미를 많이 잡으면 되잖아. 팬이요? 그러게요. 별풍 없으시죠? 에휴. 이번, 그거, 아, 어떡하냐. 엔도님은 버퍼보, 버퍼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버퍼보고 싶으세요? 아, 어? 잠깐만. 예약해 된 거 여기서 봐주지. 그냥, 아, 그래요? 아, 그냥 말씀해주세요. 좀 이따 그거 어차피 버퍼할 생각이라서 시간을 좀 정하려고, 아니, 그냥 시간을 좀 정하려고요. 대답해주세요. 음. 안녕하신가? 아이, 뭐, 뭐야. 뭐, 어드벤처 모드 재밌겠, 아, 여기 인간이 있어. 안녕, 에? 뭐야, 이거? 사람이 없네? 어, 저 인간. 어? 저희는, 저희는 집이 없어요! 저, 아니, 저희는, 저, 저희 집은, 저, 저희는, 아이, 아이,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얼마나 급한 건데. 집이 없어요! 점점점. 음. 뒤돌아보는, 서, 뒤돌아보는 선량한 모습. 엔도님 얼마나 기다렸는데, 오늘.
Now, y'all need to turn it up. <laughs> Yo, one triple nine. Can y'all hear me out there?
밥, 오, 씨! 위에만 있으면 좀비가 안 오네? 이상해. 정말. 설, 예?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짜증내는 게 아니라요. 그냥 좀, 그냥 좀, 그냥 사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화내는 건 아니죠, 제가. 아, 농구요? 아, 그래요? 그럼 이렇게 된 거, 어? 여기를 내 집으로 하자. 하하. 여긴 내 집이야. 아, 하지만 그것보다 침대를 구해야 되거든? 이걸로는 불가능한데. 양털을 구할 수 있는 건 양을 죽이거나. 아, 실수. 양털을 구하는 건 양을 구하거나 아니면 실을 그거 분해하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세이브라도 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그래 다행이에요. 이 마을을 떠나지 않는 이상 그거 아무리 죽어도 리스폰이 이 근처에서 되니까. 아, 어떡하냐. 갑자기 한번 여기도 가보고 싶어. 어? 어? 방금 이상한 게 떴어. 그래. 갑자기 재밌는 거 생각났다. 하하하! 여기 있으면 좀비들을 나도 공격하지 못하지. 자신 있으면 공격해봐. 슉슉슉, 슉슉, 슉슉, 슉슉. 피씨 한 명! 피씨 한 명 먹었습니다. 아. 어? 이것도 큰데? 아. 철이 있어야 된다고. 아, 다음 주 화요일부터 수학여행 가세요? 잘 갔다 오세요. 조심해. 전 아직 수학여행 가려면 멀었어요. 일 년이나 남았다고요. 야, 비켜! 여기 내 거야! 비켜! 아이고, 무서워! <laughs> 어? 어? 다크샤크님 새로 들어오셨네? 피씨로. 원래부터 피씨셨네? 피씨셨나? 설마 별풍을 구해오신 건 아니겠지? 아...
Let's make it last all night.
에휴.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된 거, 그 녀석들을 잡, 네? 무린이요? 아, 아, 농담하가지고 왜 화를 내요? 하... 저번에 아프리카 팔 주년 기념인가 그럴 때 딱 접속을 했어야 되는데. 뭐야! <laughs> 제발 빼, 대박이네! 좋아, 드디어 화끈하게 갑시다! 빠빠바바바바 빠빠바바바바. 어? 몇 개! 떼띠리디리디 였대! 어? <laughs> 그때 그거 별풍선 줬다고 하던데? 아닌가요? 아, 아, 팔 주년! 몰랐네요. 죄송해요. 어, 아. 잠깐만. 좀 쓸모없는 건 다 버리고 가자. 물에. 철, 철 없다. 어? 아! 아, 이런! 나 쉬엄으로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 하하하! 일 초 만에! 네? 시청자는 퀵브가 퀵뷰를 주고, 아, 그렇군요. 어, 어떡해. 크리퍼가 나 발견할 것 같아. 포기하지 않게 해줄게. 아니야, 사탕수수는 가져가야 될지 몰라. 아, 어떡하지? 실도 버리면 안 되고, 사탕수수도 좀 가지고, 그리고 스테이크, 아, 정말요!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조금 넣고, 이거 버려버려. 나무는 조심하게 놔두고. 아, 진짜. 어떡, 아, 진짜 잘못 눌렀네, 자꾸. 네? 그, 아, 그렇군요. 짱이라고요? Be, be my baby. Be my baby. 사랑하는 제발 나를 포기하지 않게 해줘서. <laughs> 화끈하게 갑시다! 화끈하게 go go.
빡빡이의 마인크래프트. 빡빡이의 마크. 빡빡이의 마크. 네? 무슨 소리세요? 아하? 어쩌다가 별풍선 갈 수도 있다고요? 감사드려요. 근데 엔더님, 다 틀리네요라는 말 뭐예요? 됐다. 아, 뭐요? 그러니까 뭘 틀리냐고요? 제 말은 모두 갖고 싶어서. 아하, 그래요? We be my baby. 저 <laughs> 아까 좀 흥에 외워서 따라 부르는 거지. 아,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